역사를 공부하시는 분들, 다시 공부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우선 역사의 쓸모책을 먼저 읽으셔야 돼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대형 서점 같은 데 나가셔가지고 역사 코너가 있잖아요. 한번 좀 역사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뒤적여 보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다가 보면 어느새 운명적으로 뭔가 여러분이 읽고 있는 책이 있을 겁니다. 이게 바로 여러분들을 지금 끌고 있는 운명적인 궁합이 맞는 그런 역사책이거든요. 그 책을 집으셔가지고 읽으시면 돼요. 그 책은 역사의 쓸모가 될 겁니다. <laughs> 어쨌건 이렇게 여러분과 궁합이 맞는 책을 좀 보시면서 출발했으면 좋겠고요. 또 두 번째로 본다면 여러분들 이 역사 드라마, 요즘 영화, 드라마 너무 많잖아요. 뭐 예를 들면 미스터 선샤인, 정말 그 절절한 멘트들 듣고 있다 보면, 스토리에 접하다 보면 그냥 역사 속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그 감동과 의미를 팍팍 젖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. 그런 역사 드라마, 역사 영화 마음껏 즐기시면 자연스럽게 역사에 호기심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. 자, 세 번째로 본다면 바로 그 사람의 이야기를 제대로 담고 있는 평전. 이런 평전들을 한번 여러분들이, 누구의 평전은 좋습니다. 그 사람을 통해서, 그 평전 속 그 스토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 것인지 정말 감동을 받으면서 그분과 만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. 이러다 보면 역사처럼 재밌는 게 없어요. 정말 정말 생각해 보세요. 여러분들 그 고등학교 때 그 따분한 역사 시간 속에서도 여러분 기억났던 거는 사람들의 이야기였잖아요. 그죠? 예, 그런 어떤 역사의 호기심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처음 즐기신다면 사람을 통해서 한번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.